어, 스카비오사를 짜볼게요. 어, 저는 어, 백이십사 케이 팁으로 스카비오사를 짜려고 하거든요. 어, 스카비오사가 어, 잎이 굉장히 얇아서 그 백이십사 케이가 어, 저는 마음에 들어서 이 팁을 선정했거든요. 어, 짜는 방법은 다 틀린데요. 저는 먼저 어, 크게 러플을 하나 잡고 그 다음에 조그맣게 그 옆에다가 하나 짜고 이런 식으로 어, 일 단을 그렇게 짤 거예요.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러플을 조금 많이 어, 짜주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첫 번째 짤 때는 러플을 풍성하게, 그 다음에는 조그맣게 이런 식으로 어, 원에 맞게끔 여섯 개든 일곱 개든 여덟 개든 어, 그 약간의 그 공간을 보이게 짜주시면 돼요. 저는 일곱 개가 되겠네요. 이렇게 일 단이 짜지면 그 다음에 이제 이 단을 짤 건데, 어, 일 단은 크게 짜고 조그만 걸 하나 짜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어, 크게 러플 하나짜리만 짤 거예요. 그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어, 이 단은 일 단보다 조금 짧게 어, 밑단이 보일 수 있게끔 짜주셔야지 더 그 풍성하게 어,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그 위에다 이렇게 짜주세요. 이 단을. 그리고 어, 삼 단째는 어, 러플 없이 이렇게 그냥 조그맣게 어, 이런 식으로 짜주시면 음, 이파리는 완성이 되고요. 어, 스카비오사의 가장 큰 특징인 그 꽃봉오리가 이제 만들어져야 되는데요. 어, 꽃봉오리를 만들기 위해서 저렇게 먼저 가운데 크게 하나 짜주시고요. 저는 어, 이 그린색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서 어, 코르네를 만들어서 짰거든요. 음, 오 번 팁으로 짜셔도 되고 어, 뭐 사 번 팁도 좋고요. 어, 자기가 원하는 그 사이즈의 그 봉우리를 짜시면 돼요. 어, 이렇게 음, 봉우리를 아래서부터 이렇게 위로 짜시면 어, 훨씬 음, 입체적으로 짤 수 있어서 저는 좋더라고요. 이렇게 봉우리를 짜주세요.
그러니까 봉우리 조금 어, 잘 안 짜진 곳을 다시 이렇게 그 위에다가 짜주시면 어, 되거든요. 그리고 그 주위를 어, 이십삼 번 팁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시고요. 그 자리 잡은 데다 한 두 번씩 다시 이렇게 짜주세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어, 꽃잎이 피는 것 같이 보이거든요. 이렇게 짜주시고요. 그 저는 다시 조금 더 자연스러움을 주기 위해서 어, 그린색 코르네로 어, 이렇게 조금 삐죽삐죽한 어, 느낌을 나게 했거든요. 이렇게 해주시고 조금 봉우리가 조금 어, 납작해 보이는 데는 조금 더 짜주시면 돼요. 조금.